네, 일반전표 입력 보고 있습니다. 219페이지 보시면 하단에 인출금이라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대표자가 개인적인 목적으로 회사 돈을 사용했다. 그럴 때 쓰는 계정 과목이 인출금이라고 했고요. 자, 이러한 인출금 계정 과목은 우리가 개인 회사에서 쓰는 것이 특징이었고, 그 다음 두 번째가 뭐였죠? 임시 계정 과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재무상태표나 뭐 손익계산서에 나타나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기말 시점에 인출금을 자본금에 대체하는 그런 분개까지 우리가 공부했던 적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론 시간에 인출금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운 대로 그대로 분개를 해주시면 그거를 입력해주면 되는 문제죠. 자, 우리가 하나씩 볼게요. 8월 1일 날, 자, 날짜를 보시면 되고요. 대표자가 자택에 가전제품을 구입하기 위하여 200만 원을 보통예금에서 인출하였다라는 문제가 나와 있죠. 자, 이거를 분개를 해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200만 원을 보통예금에서 인출했잖아요. 어쨌든 어떤 목적이든 어쨌든 우리 회사의 보통예금이 감소했겠죠. 그러면 대변에 보통예금 200만 원이 없어지게 되는 거고, 그런데 요거는 우리가 회사 비용으로 회사의 가전제품을 쓰는 게 아니고 누구의 가전제품이에요? 대표자가 그냥 자기 개인적인 자택에서 가전제품을 구입하기 위해서 회사 돈을 쓴 거잖아요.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 가전제품에 대해서 비품이라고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쵸? 그래서 요거는 우리 회사의 가전제품이 아니고 개인적인 목적의 그러한 자택의 가전제품이기 때문에 요거는 인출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차변에 인출금 200만 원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차변에는 인출금, 대변에는 보통예금 이렇게 분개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를 일단은 뭐 입력을 해볼까요? 자, 8월 1일 날, 자, 요거는 이제 대체전표가 되겠죠? 3번에 차변 해주시고 F1을 눌러서 인출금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자, 200만 원 이렇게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변도 자, F1을 해서 보통 예금 해서 자, 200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죠. 입력 자체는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개만 하실 줄 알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보시면 8월 4일이 나와 있죠. 자, 8월 1일에 인출해간 금액 200만 원. 자, 우리가 방금 처리했던 그것 중에서 일부인 150만 원을 다시 보통예금 통장으로 입금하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대표자가 회사 돈 쓴 거 우리가 그때는 급해서 썼는데 미안해서 다시 돈을 갚은 거죠. 그래서 다 갚는 것도 아니고 지금 150만 원만 갚았죠. 그래서 일단 요 150만 원 우리 회사로 들어왔으니까 자, 차변에 보통 예금 150만 원이 이렇게 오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상대편 계정 과목은 뭐예요? 인출금. 이래서 그만큼 우리 인출금 줄어들었다라는 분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차변에 보통 예금, 대변에 인출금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나머지 550만 원이 남았죠. 인출금 200만 원 중에서 150만 원 갚았으니까 나머지 인출금 50만 원 남은 거에 대해서는 문제 나와 있진 않지만 나중에 우리가 기말 시점에서 그 인출금을 자본으로 대체시켜주는 대체 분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차변에 자본금 50만 원, 그리고 대변에 인출금 50만 원 이렇게 없애주는 분개까지 할 거다 나중에. 그래서 요거는 참고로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인출금에 대한 것도 봤고, 자, 이번에는 상품의 매출과 매입을 보도록 할게요. 자, 5번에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그러한 분개가 되죠. 그래서 요 상품의 매출과 매입에 대한 분개는 매 시험마다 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상품을 매입하거나 또는 매출하거나 이러한 분개는 매 시험마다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굉장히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럼 매입부터 보도록 할게요. 1번 상품을 매입했을 때, 자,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했을 때는 어떤 계정 과목 쓰나요? 외상 매입금, 그쵸? 말 그대로 외상으로 매입했다. 그래서 외상 매입금이라는 계정을 쓰고, 요거는 우리 회사의 부채로 되는 거죠. 그래서 자, 2월 4일 거래를 볼게요. 판매를 위하여 상품을 에듀에서 200만 원을 구입하고 결제대금 중 50%는 보통예금에서 이체하고 나머지는 자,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하였다라는 분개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자, 분개를 하면 일단 우리가 차변에 우리가 상품을 구입한 거잖아요. 그렇죠? 판매를 위하여 상품을 산 거기 때문에 차변에 상품이라는 자산이 오게 될 거고 금액은 200만 원인데, 자, 요 200만 원을 반은 보통예금 그리고 반은 외상으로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반 50만 원, <clears throat> 50% 반 해서 100만 원은 보통예금으로 이체했고, 그래서 보통예금이 대변에 왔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즉 100만 원 나머지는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하였다라고 했으니까, 자, 요거는 외상 매입금이라는 계정 과목, 즉 부채로 우리가 처리해 주는 거고, 중요한 건 뭐예요? 요 가로죠.
요거는 뭐예요? 우리 회사의 채무기 때문에 반드시 거래처를 반드시 걸어줘야 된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외상매입금 해서 에듀라는 거래처까지 반드시 잊지 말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요걸 한번 같이 입력을 해볼게요. 0204 날짜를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대체전표겠죠. 그래서 차변부터 해볼게요. 자, 3번 차변으로 해주신 다음에 자, 상품을 입력해 주시고 금액은 200만원, 그리고 자, 같은 날짜로 대변이 지금 두 개죠. 보통 예금부터 할게요. 대변 4번 눌러주시고 F2로 보통 예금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자, 보통 예금은 200만 원이 아니고 얼마예요? 100만 원이죠. 그래서 반드시 자동으로 생성된 금액을 수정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100만 원으로 수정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 나머지는 대변에 뭐예요? 외상 매입금이죠. 자, 이 외상 매입금은 우리 회사의 부채다, 채무다. 그래서 F1을 눌러서 에듀에 대한 거다. 그래서 에듀. 자, 에듀라고 했는데 지금 에듀가 거래처에 없죠. 그쵸? 거래처에 없어요. 그러면 신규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신규 등록을 해서 문제에 신규 등록을 하라고 나와 있진 않았지만 자, 신규 등록을 해볼게요. 자, 거래처 코드는 뭐 임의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거래처명 에듀로 해가지고 확인을 눌러주신 다음에 자, 엔터를 치면 이렇게 에듀가 새로 생성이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거래처에 없으면 이렇게 신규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엔터를 치시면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반대로 우리가 매출했을 때 상품을 외상으로 매출했을 때는 외상 매출금이라는 계정 과목 쓰죠. 그래서 요거는 우리 회사의 자산이다, 즉 우리 회사 채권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거래처를 걸어 주셔야 되는 그런 계정 과목이 되겠습니다. 자, 2월 20일 날 레빗의 상품 500만 원에 외상으로 판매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자, 우리가 대변에는 상품 매출이라는 수익이 올 거고 차변에는 뭐예요? 외상 매출금이라는 자산의 증가, 즉 우리 회사 받을 게 있어요. 즉 채권이에요. 그러면 누구한테 받을 거냐라는 거래처를 반드시 등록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입력을 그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매출 채권이죠. 그래서 매출 채권은 두 가지가 있다.
외상 매출금 그리고 받을 어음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문제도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금, 어음, 수표로 회수했을 때, 요게 뭔 뜻이냐면 우리가 이제 매출채권이 있다라고 했을 때, 즉 우리가 물건을 뭐 외상으로 판매하거나 또는 어음을 받아서 판매했을 때 요 권리에 대해서 우리가 받을 권리에 대해서 자, 현금으로 회수할 수도 있고 또는 어음으로 회수할 수도 있고 또는 수표로 회수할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로 우리가 회수를 했을 때 어떤 분개들이 있는지 보는 거예요. 자, 7월 16일부터 보시면 자, 경은의 외상 매출금 300만 원을 전액 3개월 만기 어음으로 받았다라는 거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경은에 외상으로 매출한 300만 원이 있었는데 요거를 어음으로 회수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 어떻게 회계 처리를 하느냐. 일단 쉬운 것부터 할게요. 일단 우리가 받을 권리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사라지게 되는 거잖아요. 이제 받았으니까. 그러면 외상 매출금이라는 우리 회사의 자산이 대변에 감소하게 되겠죠. 그래서 대변에 외상 매출금이 오는 거고, 거래처는 뭐다? 경은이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회사 채권이기 때문에 반드시 거래처를 걸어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어음으로 받았대요. 어음으로 받았으면 우리 어떤 계정 과목 쓰나요? 받을 어음이죠. 그래서 어음으로 받으면 말 그대로 받을 어음이다. 그래서 차변에 이거는 우리 회사의 또 하나의 채권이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래처를 반드시 입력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외상 매출금이던 받을 어음이던 우리 회사의 매출 채권이라는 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둘 다 거래처를 각각 걸어줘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8월 10일 날 8월 10일 날 경은의 외상 매출금 2,700만 원 중에서 1,000만 원은 현금으로 받고 잔액은 어음으로 받았다라는 자, 문제가 있죠. 자, 요거는 하나씩 볼게요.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회사의 외상 매출금이 이제 회수가 된 거기 때문에 이게 대변에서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대변에 외상 매출금 마찬가지로 거래처 걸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 2,700만 원인데, 자, 2,700만 원 중에서 1,000만 원을 현금으로 받고, 그래서 그러면 차변에 현금이 1,000만 원이 오겠죠. 자, 그 다음에 잔액은 어음으로 받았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잔액 어음으로 받았으니까 나머지 1,700만 원은 받을 어음으로 해서 요거는 우리 회사 채권입니다. 그래서 경은이라는 거래처를 걸어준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방금 봤던 요 여기 이 거래에 지금 현금 요것만 차변에 추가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요걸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0810 날짜를 입력해 주시고, 자, 3번 차변에 F1을 눌러서 현금 현금으로 받고, 현금은 채권 채무가 아니죠. 거래처 패스해 주시면 되고, 자, 1,000만원, 1,000만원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차변에 한 가지 더 있죠. 차변에 F2를 해서 받을 어음인데 요거는 우리 회사의 채권이다. F2를 눌러서 거래처 경은이죠. 경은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해서 1,700만원 자, 입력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변이 남았죠. 4번 해서 F2 하면 외상 매출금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회사의 채권이기 때문에 F2를 해서 경은이라는 거래처를 반드시 걸어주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다음 장 보시면 8월 23일, 자, 보시면 거래처 경은에서 외상 매출금 3천만 원 중에서 1,000만 원은 경은이 발행한 당좌 수표로 받고, 자, 요 부분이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죠. 자, 당좌 수표로 받았대요. 그런데 누가 발행한? 경은이 발행한, 즉 타인 발행 수표라는 거죠. 타인 발행 수표는 우리가 무조건 뭘로 처리한다? 현금으로 처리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표를 발행하거나 수표를 받았을 때는 이 수표가 누가 발행했는지부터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아닌 거래처, 즉 타인이 발행했다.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현금이 되는 거고요. 우리 회사가 발행한 당좌수표다. 그러면 뭐가 된다? 당좌 예금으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발행했는지를 보셔야겠죠. 그래서 요거는 타인 발행이니까 현금으로 처리를 하는 거고, 나머지는 보통예금 계좌로 송금 받았다 라고 했으니까 나머지는 보통예금이라는 개념 과목 쓰면 되겠죠. 그래서 대변에 외상매출금 3천만 원이 없어지는데 1,000만 원은 현금으로, 즉 이거는 타인 발행 수표로 받은 거고, 그 다음 나머지 2천만 원은 보통예금으로 받았으니까 보통예금 이런 식으로 차변에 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당좌수표에 대한 그런 거죠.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좌수표에 대한 요 분개가 시험에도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념을 반드시 정확하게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출 할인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매출을 했을 때 그냥 우리 매출한 금액 그대로 받을 수도 있겠지만 외상으로 매출한 다음에 그 외상으로 매출한 그 날짜가 만약에 뭐 2달 뒤였는데 빠르게 회수했다. 예를 들어서 한 달 뒤 회수했다. 그러면 빨리 회수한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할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바로 매출 할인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요 매출 할인은 우리가 따로 계정 과목을 쓰죠. 그래서 매출 할인이라는 계정 과목이 있는데 요 코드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요게 또 여러 가지 코드가 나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상품에 대한 매출 할인이면 상품에 대한 요 코드가 있다. 그래서 403번 요거를 반드시 입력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우리 전산회계 2급은 상품에 대한 매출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요 그냥 403이라는 요 숫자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같이 한번 볼게요. 7월 2일 보시면 매출 거래처 수진 백화점의 상품, 자, 외상대금 600만 원을 회수하면서 약정기일보다 10일 빠르게 회수되어 2%를 할인해주고 대금은 당좌예금 계좌로 입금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거는 뭐예요? 어떤 거래예요? 우리가 그 전에 수진백화점에 대한 외상 매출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수진백화점이 우리한테 이제 회수를 하는 건데 예상한 날짜보다 약정기일보다 빠르게 회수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2%를 할인해 줬다라는 거예요. 자, 요거는 우리가 어떻게 처리하느냐? 일단 쉬운 것부터 할게요. 우리가 외상 매출금은 회수한 거래잖아요. 약정일보다 일찍 회수했다. 어쨌든 우리가 회수한 거기 때문에 외상 매출금이라는 우리 회사의 채권이 없어지게 되겠죠. 대변에. 그래서 대변에 외상 매출금 600만 원이 없어지고, 자, 요거는 우리 회사 채권이기 때문에 수진백화점이라는 거래처를 반드시 걸어줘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이 600만 원에 대한 외상 매출금을 우리가 전액 받은 게 아닙니다. 왜냐면 우리가 약정기일보다 일찍 회수했기 때문에 우리가 할인을 해줬어요. 그래서 그 2%만큼 할인한 금액, 즉 600만 원 곱하기 2% 하면 얼마예요? 12만 원이죠. 그래서 이 12만 원만큼 우리가 할인을 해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매출 할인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우리가 쓴다라는 거고, 요 403은 요 계정 과목의 코드 번호예요. 그래서 요거는 같이 입력할 때 볼 거고요. 그래서 요 할인된 금액 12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를 우리가 받은 거고, 뭘로 받았다? 당좌 예금으로 받았다라고 하는 거래죠. 그래서 차변에 나머지 금액 당좌 예금 이렇게 오는 분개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같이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날짜는 0702, 7월 2일이고요. 자, 일단은 우리 대변부터 입력을 해볼까요? 자, 대변 4번 한 다음에 F2를 해서 자, 외상 매출금을 회수한 거래다 라는 거고, 요거는 거래처를 걸어줘야겠죠. 수진 백화점.
자, 금액이 얼마예요? 600만 원. 600만 원의 채권이 없어지는데 요거를 우리가 전체 다 금액 받은 게 아니다. 자, 차변에 F를 해서 자, 매출 할인부터 할게요. 매출 할인 치면 코드가 여러 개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거 참고해 보시면 어떤 매출 할인인지, 상품 매출에 대한 매출 할인인지, 제품 매출에 대한 매출 할인인지, 또는 뭐 다른 여러 가지 수익에 대한 매출 할인인지 요게 참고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상품 매출에 대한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코드 번호 403번 요거를 써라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403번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고, 자, 요거는 거래처 패스해 주시면 되고, 금액이 얼마예요? 600만 원에 2%, 그래서 12만 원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자, 나머지는 차변에 뭘로 받았다? 당좌 예금으로 받았다. 그래서 당좌 예금해서 하면은 나머지 금액이 자동으로 이렇게 완성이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매출 할인에 대한 것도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지금 매출에 대한, 메인 매출에 대한 그런 거래 보고 있죠. 그래서 매출 채권에 대한 거래를 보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3번 보시면 받을 어음에 대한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받을 어음은 조금 내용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